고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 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성령 충만에 대해 그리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삶에 대해 이제 네 번째 영상이면서 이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성도들이 실제적으로 이제 혼란스러울 수 있는, 혼돈을 겪을 수 있는 실제적인 예를 가지고 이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데요. 이런 게 있을 수 있지. 사람은 누구나가 다 생각이 있거든요. 다 자아가 있어. <clears throat> 그런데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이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이냐, 아니면은 순수하게 내 육신의 자아를 쫓아 사는 것이냐, 여기에서 헷갈릴 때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근본적인 차이가 뭐냐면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의 생각과 교회를 다니지만 그리고 예수를 믿는다고 착각을 하지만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머리로 아는 사람인데 예수를 믿는다고 착각을 하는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순수한 자신의 생각, 순수한 자신의 자아를 토대로 해서 나오는 생각이냐, 이게 큰 차이거든요. 성령을 쫓아 사는 사람도 자아가 있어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생각을 토대로 해서 판단을 해요. 제가 이제 어제 영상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그 세상에 허락하신 일반 은총, 그리고 이제 자유의지를 우리에게 허락을 해주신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세상 살면서 이제 우리가 평범하게 살아가는 과정들이 있잖아요. 뭐 밥을 먹는다든지 옷을 입는다든지 어디를 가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람마다 취향이라는 게 다 달라. 저는 지하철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려도 버스를 타고 움직여요. 폐소공포증이 조금 있어서 이거는 제 성향이야. 근데 어떤 사람은 지하철이 좋아. 빨리 가니까, 제 시간에 가니까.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 거지. 이런 거 뭐 일상적인 거 하나하나까지도 아, 이것이 무슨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길인가 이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 이제 모든 사람에게 허락하신 거 먹는 것이라든지 뭐 일상적인 생활은 그냥 자신 안에 만일에 성령께서 그 안에 꺼리낌을 주시지 않는다면 그냥 그대로 누리면서 살면 됩니다. 이런 삶의 모양은 사람마다 다 다른 거예요. 그런데 성령께서 그 양심 안에 기쁨을 주시는 부분은 내 생각에는 그게 그러면 안 될 것 같아. 내 마음과는 안 맞아. 그래도 거기에 순종할 줄 알아야 되고, 내 마음 반대로 내 마음에는 맞고 내 생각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성령께서 내 안에 거부감을 주신다면, 내 양심에 거부감을 주신다면 거기에 또한 순종하고 귀를 기울일 줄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려면은 결국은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냐 육을 따라 사는 사람이냐, 이게 나뉘게 돼 있어요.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주로 이제 다시 말해서 이제 육, 다시 말씀드릴게요. 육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아, 나도 교회 다녀. 나도 예수를 믿어. 나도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 근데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영적인 사람들은 그런 말 자체를 안 해요. 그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벌써 자기가 육에 속한 사람이라는 티를 내는 거야. 그 사람의 그 무의식적인 행동 패턴을 보면 알거든요. 왜 그런 말을 하냐? 자기가 진짜 성령을 쫓아 사는 사람이고 영적인 사람이라 생각하면 굳이 그런 거에 대해서 반론을 안 해. 그런 얘기를 한다 해도 아, 내 얘기를 하는 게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 근데 거기에 반응을 한다. 그럼 그 양심 가운데 뭔가가 거리끼는 게 있는 거야. 아, 혹시 나에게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닐까 그러는 거야. 그게 정답이에요. 내 양심에 갑자기 뭐 어떤 얘기를 들었을 때 무슨 거리껴지는 부분이 있다. 그게 이제 성령께서 그나마 깨닫게 해주시는 부분인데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거기에 순종을 할 줄 알아야지. <clears throat> 큰 차이가 <clears throat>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도 육을 따라 사는 사람도 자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생각으로 판단을 하면서 삽니다. 그러나 성령을 쫓아 사는 사람들의 큰 특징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은 내가 무엇을 했을 때 그 마음이 기쁘시고 시원하실까? 늘 관심사가 여기에 있어요. 그런데 육을 쫓아 사는 사람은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밖에 없어. 내 생각엔 이게 맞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야. 내 생각엔 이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이게 옳지 않을까? 항상 자기로부터 시작해서 자기로 끝나요. 이런 걸 보려면 무의식적인 자기 언어나 행동의 패턴을 볼 줄 알아야 돼. 그런 부분을 봤을 적에 이제 자신이 육을 따라 사는 사람이냐 성령을 쫓아 사는 사람이냐 이것이 나와요. 이건 이제 제가 살면서 경험으로 얻은 거예요. 보니까 주로 육을 쫓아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렇더라고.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밖에 없어요. 괜찮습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기를 소망하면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면 됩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도 지금 아직까지 육을 쫓아 사는 분이 계실 수도 있거든. 그러나 괜찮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는 그걸 통해서 여러분을 정죄하시거나 여러분과 저를 정죄하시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영적인 사람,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사람이기를 소망하면서 우리의 심령이 가난하기를 늘 하나님 앞에서 소망하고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또한 붙들어야 되고 이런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그대로 그냥 방치하지를 않아. 때로는 하나님의 사람, 영을 쫓아 사는 사람도 육으로 생각이 전락을 할 때가 있어. 사람이다 보니까. 엘리야만 해도 그 갈멜산에서 그렇게 영적인 치열한 전투를 그렇게 벌려갖고 그 엄청난 승리를 거뒀는데도 그 아합인가? 아, 맞다. 아합이야. 아합. 아합 왕의 그 마누라 이세벨에게 이제 이세벨에 의해서 도망을 가잖아. 그래서 이제 그릿 시내가에서 아, 주여, 내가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이제 엄청나게 지쳐. 그렇게 영적으로 큰 승리를 거둔 사람마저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 가지고 먹을 것을 전달을 해주시면서 그것을 먹고 쉼을 얻는 기간을 가졌었죠. 엘리야마저도. 그리고 아브라함만 봐도 그래. 아브라함도 그 성경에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이라고 말할 정도로, 그리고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을 하는데 아브라함도 육으로 전락했던 적이 있었어요. 하나가 이제 애굽에서 이제 애굽의 왕이 자기 마누라를 마음에 들어 한 거야. 그래서 물어. 그 누구냐고. 근데 자기 아내라고 마누라라고 얘기를 하면은 자기를 잡아 죽인 다음에 그 마누라를 뺏어갈까봐 겁이 나서 자기 여동생이라고 뻥을 쳐요. 지가 살아남으려고. 비열하지. <laughs> 쪼잔하지. 근데 그 잘못하면 진짜로 그렇게 될 뻔하다가 뺏길 뻔하다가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그 애굽의 왕에게 이제 말씀을 하시죠. 건들지 마. 저거 동생 아니야. 마누라야. 건들면 너 죽어. 너 죽여버린다. <laughs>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애굽 왕이 씨, 너 때문에 내가 죽을 뻔했잖아. 이러면서 그냥 보내요. 그 보내는데 이 영적인 사람 아브라함마저도 그랬다고. <clears throat> 그러면서 또한 가장 큰 육으로 전락한 게 이스마엘을 생산한 거지. 하나님의 뜻은 사라를 통해서 이제 자녀를 생산하는 것인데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자기 육신의 생각을 쫓아서 이스마엘을 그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생산했는데 이런 부분도 결국은 하나님의 큰 경륜 안에 들어 있어요. 그래서 그 지금의 세상에 이런 그 세상의 민족이 이루어지기까지 내려오게 된 건데 하나님의 역사는 처음에는 몰라. 그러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게 결국은 하나님의 역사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이러한 역사를 또한 신뢰하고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또 제 이제 성경의 예를 말씀드렸고 제 예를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 제가 몇 년 전에 어떤 사람, 아는 사람과 이제 같이 일을 이제 한 적이 있는데 이분이 참 좋은 장점이 많으신 분이야. 그런데 좀 부족하신 부분이 사람이 좀 줏대가 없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변덕이 좀 심해. 그래서 이분하고 뭐 하기로 했다가 떨어졌다, 하기로 했다 떨어졌다, 이게 한 두 번 정도 반복이 됐어요.
처음에 자기가 그만하자고 해놓고는 <clears throat> 하루인가 이틀 지나가고 아, 나현민 씨 없으면 안 됩니다. 내가 미안했습니다 하면서 다시 이렇게 하더라고. 근데 그렇게 했다가 결국은 우리가 이제 큰 문제가 있어서 서로 이제 좀 다툼이 있어서 헤어지게 됐는데 한 1년 정도 지나니까 소식들이 들려오는 거야. 이분이 사업을 너무 그릇되게 일을 벌려버려가지고 회사도 어렵지만 그 회사를 통해서 이제 무언가 하려고 했던 사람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안겨주게 된 거예요. 이게 한 1년 정도 지나니까 그 소식들이 들려오더라고. 지금은 한 3년 정도 됐는데 엄청나게 많이 어려워져가지고 뭐 법적으로 뭐 구속을 당하니 많이 이런 상황에까지 이르렀어요. 제가 처음에 같이 있을 때부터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거든. 그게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 게 듣기 싫었던 거야, 그 양반은. 그러면 안 된다. 정확하게 서류상으로 인지하도록 이렇게 해야 되고 그 사람에게 순수하게 그 사람에게 의사를 맡겨야 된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렇게 하지를 않았어. 제 말이 좀 잘 안 들렸어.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큰 어려움을 겪게 됐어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게 되고. 그래서 그것을 이제 몇 년이 지나서 이렇게 봤을 적에 아, 하나님께서 이래서 결국은 그 사람과 그렇게 다툼이 있게 하시고 떨어지게 하셨구나. 그래서 아, 하나님 나로 이런 위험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기도를 하는데 그때 당시 가장 좋았던 거는 어떻게 생각해 보면 아예 그 사람과 같이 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지. 그런데 저도 그 돈에 눈이 멀어서 저도 돈을 좀 벌고 싶으니까 그게 괜찮은 아이템이긴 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을 봤으면은 같이 하면 안 되는데, 그리고 그 사람의 성향을 내가 알았어. 모르는 게 아니었어. 근데도 그게 나에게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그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같이 했다고. 어떻게 해서든지 비위 맞춰가면서 하려고 했다고. 그런데 결국은 일이 이렇게 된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는 결국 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결국은 그 사람과 떨어지게 만드는 사건이 일어나게 하시고, 그럼으로 인해서 저는 그 환난을 모면을 했어요. 그 피해, 엄청난 피해, 다른 사람도 힘들게 하고 저도 힘들어질 수 있는 그 엄청난 피해를 모면하게 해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근데 다만 제 속엔 이런 건 있었지. 하나님, 제가 미련해서 때로는 내 생각을 쫓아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결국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도와주옵소서. 이게 옛날부터 지금까지 제가 계속하는 기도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선을 이루게 하시는 거야. 그때 당시는 몰라도 시간이 지났을 때 이렇게 깨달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에까지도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부분이 이런 부분도 있는 것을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됩니다.
정리를 이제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각자 생각이 다 있습니다. 자아가 다 있어요. 자아 자체가 나쁜 게 아니야. 그런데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세상에 허락을 모든 사람에게 허락을 해주신 일반 은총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모든 것을 모든 삶 가운데서 허락해 주시는 모든 부분을 <clears throat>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가면서, 그리고 또한 우리 그 중에서도 성령께서 내 양심 가운데 감동을 주실 때 뭐 기뻐하시는 뜻을 기쁨을 주시든지 아니면 거리낌을 주시든지 그런 부분이 있을 때 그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거기에 순종하는 부분이 중요하고, 내가 성령을 쫓아 사는 사람이 돼야 내 생각이 하나님의 뜻과 맞아 떨어지기 시작해요. 마치 그 주파수와 같은 거야. 라디오가 뭐 예를 들어서 뭐 KBS면은 그 KBS에 맞는 그 주파수를 우리가 맞춰야 되죠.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맞춰야 되는 거야. 그래서 늘 하나님의 뜻을 관심을 하고, 하나님 나는 미련하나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길 가는 사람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이런 사람과 순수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만을 얘기를 하는 육의 사람의 생각은 같은 생각이라고 표현은 하지만 전혀 다른 거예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늘 심령에 가난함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하나님 당신의 길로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내 생각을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성령께서 다스려 주시고 내 양심을 더 민감하게 해 주옵소서. 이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만져가면서 살아가야 되고, <clears throat> 그러다가도 우리가 부족해서, 우리가 연약해서 육신의 생각으로 전락을 할 때는 우리가 또한 돌이키는 것이 중요하지만, 돌이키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신뢰를 해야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1편에서 4편까지 이제 각각 조금씩 조금씩 내용들이 달랐는데, 혹시 놓치신 부분이 있다면 1편부터 4편까지 지금 영상까지 전부 다 두루 섭렵을 해서 이제 시청을 하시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하고, 내일은 주일입니다. 우리 모두 또 이제 교회를 가게 될 텐데 모두 은혜롭고 평안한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